안녕하세요. 강아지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키우는 일곱 가지 비법을 소개합니다. 강아지는 가족이니까요. 첫째, 균형 잡힌 영양입니다. 성장 단계와 견종에 맞는 사료를 선택하세요. 로얄 캐닌처럼 맞춤형 사료를 제공하는 브랜드도 있죠. 사람 음식은 염분 때문에 해로울 수 있으니 강아지 전용 사료와 간식을 주세요. 둘째, 꾸준한 구강 관리. 삼 일에 한 번씩 치아를 닦아주세요. 칫솔질로 치석을 제거하면 잇몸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잇몸 질환은 세균 침투의 원인이 되니 꼭 신경 써주세요. 셋째, 규칙적인 운동. 매일 아침 저녁 삼십 분 산책은 필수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모두 좋아요. 새로운 냄새를 맡고 다른 강아지들과 교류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넷째, 쾌적한 환경. 강아지 공간은 항상 청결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목욕시키고 털을 빗질하면 피부병을 예방할 수 있지만 잦은 목욕은 피부를 건조하게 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 과도한 스킨십이나 불안정한 환경은 강아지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강화 훈련으로 불안감을 해소해주세요. 여섯째, 정기 건강검진. 일 년에 한두 번 동물병원에서 검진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정 견종은 유전적으로 특정 질병에 취약할 수 있으니 미리 예방해야 해요. 푸들은 슬개골 탈구, 닥스훈트는 허리 디스크에 취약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화 훈련. 어릴 때부터 다양한 경험을 통해 사회성을 길러주세요. 사백십사 주 사이 사회화 시기가 특히 중요합니다. 이 일곱 가지 비법으로 여러분의 강아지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키우세요. 강아지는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가족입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은 편이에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 나이 계산법을 알아볼까요? 사람처럼 댕댕이들도 나이를 먹는데요. 강아지의 시간은 사람보다 훨씬 빠르게 흘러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강아지 나이를 사람 나이로 환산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흔히 강아지 나이에 칠을 곱하지만 정확하진 않아요. 품종, 크기, 환경에 따라 노화 속도가 다르기 때문이죠. 좀 더 정확한 계산법을 알아볼까요? 한국동물병원협회 케이에이에이치에이 계산법에 따르면 강아지 한 살은 사람 나이 십오 세, 두 살은 이십사 세로 봅니다. 세 살부터는 소형견 십 킬로그램 미만은 매년 사 세, 중형견 십 이십오 킬로그램은 매년 육 세, 대형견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은 매년 칠 세를 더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다섯 살 소형견은 이십사, 사, 엑스 삼, 삼십육 세가 되는 거죠. 유씨 샌디에고의 과학적인 공식도 있어요. 사람 나이 십육, 레인 강아지 나이 삼십일. 여기서 레인은 자연로그인데요. 래브라도 리트리버 디엔에이 분석으로 만든 공식이래요. 어린 강아지의 빠른 성장과 노화 속도 감소를 반영했죠. 품종별 계수를 활용하면 더 정밀한 계산이 가능해요. 비비씨와 영국 왕립수의대에서 제공하죠. 특히 대형견은 소형견보다 노화가 빨라요. 유전적 손상, 누적 속도 때문이라고 하네요. 강아지 나이를 아는 건 건강관리에 중요해요. 나이에 맞는 영양관리, 운동량 조절, 건강검진 시기 결정에 도움이 되죠. 노령견 케어 시점 파악에도 필수적입니다. 강아지 치아 발달로도 나이를 추정할 수 있어요. 생후 팔 주에 유치 스물여덟 개가 자라고 서른일곱 개월 사이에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 마흔두 개가 자라기 시작하죠. 대형견 평균 수명은 천십이 년 정도이며 골든 리트리버, 래브라도 리트리버, 저먼 셰퍼드가 대표적입니다. 이제 강아지 나이 계산법으로 댕댕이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은 편이긴 하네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집 강아지가 유독 많이 짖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함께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강아지가 짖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효과적인 훈련 방법과 다양한 팁들을 적용한다면 충분히 짖는 행동을 조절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강아지가 왜 짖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순히 소음으로 치부하기보다는 강아지의 짖음은 일종의 언어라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불안감, 두려움, 심심함 혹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표현 등 다양한 감정과 욕구를 짖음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낯선 사람이 집 앞을 지나갈 때 경계심 때문에 짖을 수도 있고, 보호자에게 맛있는 간식을 달라고 요구하거나 관심을 끌기 위해 짖을 수도 있습니다. 둘째, 긍정 강화 훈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최신 연구 결과인 이천십팔 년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 훈련에 있어 긍정 강화 훈련 방식이 과거의 처벌 방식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강아지가 짖음을 멈췄을 때 즉시 칭찬을 해주고 좋아하는 간식을 주는 것이 좋은 예시입니다. 또한 점진적 노출 훈련도 짖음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짖음을 유발하는 자극에 강아지를 아주 천천히 노출시키면서 침착한 행동을 보일 때마다 칭찬과 보상을 통해 긍정적인 강화를 해주는 훈련 방식입니다. 셋째, 강아지의 주변 환경을 꼼꼼히 개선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산책이나 신나는 놀이 시간을 통해 강아지의 넘치는 에너지를 충분히 소모시켜주고 퍼즐 장난감이나 노즈워크 활동 등을 통해 정신적인 자극을 꾸준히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강아지에게 편안하고 안전한 자신만의 공간, 예를 들어 kennel과 같은 공간을 제공하여 분리불안 증세를 줄여줄 수도 있습니다. 넷째, 보호자의 역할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강아지 훈련에 있어 일관성 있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강아지가 짖을 때 보호자가 당황하거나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차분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만약 강아지가 단순히 보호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짖는다면 짖는 행동에 반응하지 않고 무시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짖음 억제 도구를 신중하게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초음파 장치나 스마트 칼라 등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지만 이러한 도구들은 긍정 강화 훈련과 반드시 함께 사용해야 하며 윤리적인 측면을 충분히 고려하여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강아지 짖음 문제 해결에는 일관된 규칙을 적용하고 보호자의 꾸준한 인내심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짖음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해결하기 어렵다면 주저하지 말고 동물 행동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문가의 맞춤 상담과 훈련은 분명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은 편입니다만 부탁드립니다.